중소벤처기업부가 소비 촉진을 위해 진행한 올해 두 번째 동행축제인 황금녘 동행축제의 매출이 일조 칠천억 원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목표치인 일조 이천억 원보다 오천억 원가량 늘어난 규모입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올해 두 번째 동행축제인 황금녘 동행축제의 매출 실적이 일조 칠천백삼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연장전 행사 기간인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십칠일까지의 집계 기준으로 티비 홈쇼핑을 비롯한 온라인 채널과 매장 등 온 오프라인 매출이 칠천삼백오십억 원, 온누리 상품권이 삼천구백사십구억 원, 동행축제와 연계한 지역사랑 상품권 판매액이 오천팔백삼십육억 원입니다. 당초 황금녘 동행축제는 매출 일조 이천억 원을 목표로 지난달 이십칠일까지 이십구일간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공휴일 지정에 따른 육 일간의 추석 연휴와 중국 국경절 방한 관광객 특수 등을 고려해 이달 팔일까지 연장됐습니다. 연장기간 매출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온누리 상품권 등 총 이천이십구억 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오월 봄빛 동행축제와 이번 구월 황금녘 동행축제에 이어 십이월에 눈꽃 동행축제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예스티비 뉴스 나정훈입니다.